수확할 때 우리는 목적지로 향하는 과정을 의식하며 걸어야 한다. 항상 낭만적일 수 없는 결과. 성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여러 대답이 나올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핵심을 아는 사람은 극히 적다. 독일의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하시디즘 이야기에서 그 핵심을 분명하게 말했다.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에게 대단한 비결이 있는 게 아니다. 일정 수준의 영적 단계에 도달한 사람은 누구나 하늘과 땅을 옮길 수 있다. 곧 인생을 잘 사는 것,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매일 이어지는 지루한 일상에서 자신의 참 모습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재산을 쌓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성공이다. 재산을 모으는 것은 그저 여러 성공 중에 하나일 뿐이다. 우리는 수확을 낭만적으로 묘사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서 수확에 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잊어버린다. 수확을 할 때는 거두어들인 것을 팔지 못할 수도 있다는 큰 불안감을 안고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빠르게 해야 한다. 거두어들인 작물을 누구도 원하지 않을 수 있다. 열심히 낫질을 해도 수익을 올리지 못할 수 있다. 애썼던 일이 결국 실패로 돌아간 것처럼 보일 수 있다. 좋은 작물을 많이 거두어들여도 전혀 팔리지 않을 수 있다. 좋은 품질의 작물을 내는 땅이어도 갈아엎을 수 있다. 수확을 결정하는 것은 대단한 선택이다. 수확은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순간을 그저 즐길 때가 아니라 수고하여 씨를 뿌린 밭의 결실을 거두며 새로운 세계와 마주하는 때다. 수확하는 사람은 확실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일을 완수하기 위해 등을 굽힌다. 자신이 경작하고 씨를 뿌렸던 밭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다. 그 이상도 이하도 없고 그것이 전부다. 수확함으로써 개인적인 성공을 이룰 뿐이다.
성공과 성취에 대한 잘못된 인식. 성취의 결과를 성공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인생의 결과가 원했던 것이 아니면 자신의 인생이 실패했다고 말한다. 금전적인 풍요, 대중의 찬사, 강한 권력, 멸망 있는 지위 등 성공을 보여주는 트로피를 얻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인생의 목표가 결과보다 더 중요하고 질문이 대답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다르다. 그들에게 성공은 자신이 얻은 것보다 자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에 의해, 결과보다 목표에 의해, 양보다 질에 의해 좌우된다. 이런 사람들에게 성공은 수익의 보장보다 약속의 이행과 더 연관이 있다. 무언가를 키우는 일은 정직한 결과로 돌아온다. 그저 손에 잡히는 이익이 있든 없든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것이다. 결국 하루하루 조금씩 진정한 나의 모습을 살아가며 인생을 완성해 나간다. 인생의 성공은 어떤 대가를 치르든 자신에게 진실한 사람이 되는 데에 걸려 있다. 그러나 성과 우선주의 사회에서는 이와 다르게 말한다. 이 사회를 떠받치는 사상은 삶을 왜곡시키고 삶의 의미를 상실하게 하며 개인의 이익만 중시하는 각박한 삶을 살도록 부추긴다. 미국의 경제학자 소스타인 베블런은 이렇게 말했다. 공동체의 어떠한 희생과 위험이 뒤따르더라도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취하는 것이 언제나 옳은 비즈니스다. 주식과 채권, 이익과 손해, 이자율과 수익에 관한 경제의 원리는 복음보다 더 크게 울려 퍼지며 우리의 사고를 물들인다. 이는 개인이 경제활동의 주체라는 측면을 넘어 인격적으로도 영향을 끼친다. 그리하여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아닌 것도 하게 된다. 우리는 무기가 무언가를 지키는 것보다 파괴하는 것에 가까움을 알면서도 국가의 일원으로서 전쟁에 참여한다. 그러나 우리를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있으나 적어도 세상이 더 이상 망가지지 않게 할 수 있는 비폭력 저항에 대해서는 고려하지도 않는다.
우리는 예수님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신 계명을 종파 구분, 인종차별, 성차별 등으로 무용지물로 만든다. 인류의 발전과 정의를 추구하기보다는 이윤을 위해 값싼 노동력을 추구한다. 또한 우리 스스로 형식주의와 제도주의, 그리고 남성 우월주의의 씨를 뿌렸으면서 지역 이기주의, 억압적인 가부장제, 인종차별, 성차별이 생기는 이유를 궁금해한다. 그러면서 공동체 의식과 약자들을 위한 자비보다도 제도와 사회적 이익을 선택한다. 가장 심각한 것은 이러한 선택과 그에 따른 결과를 성공이라고 부른다는 사실이다. 정신적인 풍요보다 가시적인 이익에 열중하는 사회는 성공의 개념을 왜곡한다. 이러한 사회는 즉각적으로 확실한 수익을 거둘 수 없는 것은 모두 중단하려는 특징이 있다. 사람들은 내면의 만족감보다는 높은 봉급이 보장되는 승진을 추구하며 인생을 보낸다. 학생들은 문화와 철학보다는 기술과 비즈니스를 배우며 교양 있는 사람보다 성공한 사람이 되라고 가르침을 받는다. 우리는 성취와 만족, 그리고 수익을 빠르게 얻기를 원한다. 측정할 수 없는 것은 굳이 시간을 들여 얻으려 하지 않는다. 그저 최대한 빨리 결과가 나올 일을 찾는다. 우리는 가능성보다 확실한 보장을 원한다. 그러나 이는 수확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다.